말씀은 참 1절에서 38절까지 굉장히 긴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게 추려 보면은 그렇게 복잡한 말씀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것을 추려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그리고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은 특이한 것이 나오는데 1, 2절에 유다 백성들은 다 함께 모여서 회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을 송축했다라고 5절에 이야기합니다. 회개는 슬퍼하는 거잖아요. 송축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 거예요. 5절 중반에 보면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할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 위에 뛰어남이다. 제가 작년에도 한번 제가 Thanksgiving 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송축하다라는 말은 영어로 praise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라크라는 말인데, 영어로는 주로 번역되는 게 blessing입니다. 축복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말은 여호와를 축복하라는 말입니다. 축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축복합니까? 그래서 이 말이 이런 말이에요. 이 축복하다, 송축하다, blessing 이 단어는 기억하다, 인정하다라는 뜻의 일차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을 기억합니까? 하나님께서 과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일을 기억하고 그 은혜와 사랑을 인정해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한 이 단어는 기억하다, 인정하다라는 뜻 외에 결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송축하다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고 주신 축복을 감사하며 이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심이 담긴 말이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들과 자신 조상들의 죄악들을 돌아보면서 이제 금식하고 막 이렇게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합니다. 어떻게 이 둘이 조화될 수가 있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은 이를 통해서 진정한 회개에 포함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본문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회개하며 슬퍼하며 동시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한 이유가 이유를 알게 되면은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회개에 있어서 진정으로 포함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유대화 백성들은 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고 자신들의 죄악을 진정으로 뉘우치는 기도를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24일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라고 이야기합니다. 24일 날이 뭡니까? 24일이죠. 24일. 유대력으로 7월 15일부터 22일까지는 장막절이었습니다. 8절 마지막 절에 마지막 그 구절 들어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책에 장막절을 지키라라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고 다 모여서 장막절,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실제로 그런 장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에 장막절이 7월 15일부터 22일까지거든요. 그리고 9장 1절에 보면 24일에 다시 모이잖아요. 이틀 후에 다시 모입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금식하고 회개의 표시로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머리에 덮어 썼습니다. 굵은 베옷은 당시에 그 낙타 털로 만들었답니다. 그것을 입으면 몸이 굉장히 깔깔하고 이게 별로 그 기분이 좋지 않답니다. 불편했답니다. 회개의 표시로 그것을 입었고, 그 다음에 티끌을 머리에 썼다 하는데 티끌, 그 먼지를 머리에 쓰는 것인데, 먼지 티끌이 뭡니까? 죽음을 상징하는 거죠. 극도의 슬픔을 나타내는 표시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서서, 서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의 자세 중에 하나죠. 자신들의 죄와 자신들의 조상들의 죄를 자복했습니다. 왜 자신들의 조상들의 죄를 자복합니까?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운명 공동체였습니다. 따로 떨어져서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죄와 이스라엘 자신들의 조상의 죄는 항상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들의 조상의 죄까지 회개하고 자백하고 그를 위해서 금식했다. 그리고 회개의 표시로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머리에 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의 죄악을 진정으로 뉘우치는 기도를 했다 하는 말입니다. 기도만 한 게 아니라 죄에서 돌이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2절에 보니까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절교하다는 말은 분리하다는 말입니다. 이방 사람들과 아무런 사업으로 만나지 말고 완전히 뚝 떨어져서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만 끼리만 모여서 생활하고 사업해라, 그 말이 아닙니다.
이방 사람들이 행하는 행동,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떠난 삶, 그런 습관, 관습을 따라하지 말고 그것에서부터 분리했다는 말입니다. 연어가 물줄기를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죠. 연어는 물줄기를 거슬러서 알을 낳으러 강을 따라 강 물줄기를 거슬러서 올라갑니다. 여러분 TV에 한 번씩 보시면은 막 이렇게 강물이 엄청나게 세게 막 콸콸 흐르는데 그것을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그렇듯이 이방 사람들의 무신론적인 생각과 그들의 하나님을 떠난 삶의 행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심했고 그렇게 했다. 회개의 표시로 그렇게 했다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 안 믿는 직장과 사업터에서 자신의 믿음을 감추고 마치 믿지 않는 자처럼 생활하면서 그들의 호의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직장 생활하고 사업했다. 막 그런 말이죠. 그리고 이 회개의 중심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3절에 보니까 서서 낮에 4분의 1은 율법책을 낭독하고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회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야고보서 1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과 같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서 이야기하기를 말씀은 거울과 같아서 우리가 말씀을 보고 자기 잘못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잘못을 돌이키지 않는 것은 마치 자기가 거울을 봤는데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하지 않고 깨끗하게 만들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것과 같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거울을 보는 목적이 뭡니까? 얼굴에 무엇이 묻었나? 옷 매무새가 잘못된 것이 있나 없나 살피기 위해서입니다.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발견했으면 어떻게 해요? 뭐 묻은 것을 제하여 버려야 되고 옷 매무새가 잘못됐으면 그것을 바로 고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이와 같이 우리의 삶을 잘잘못을 가르쳐주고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른 말씀을 듣고, 그래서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잘못된 것이 무엇인가 발견하고, 그리고 그 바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말씀을 읽음을 통해서 자신들과 자신들의 조상들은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음을 기도로 통해서 고백하는 것이 5절 하반절에서 37절까지 그 긴 말씀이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 기도예요. 기도인데 그 핵심이 뭔가 하면은 우리의 조상들은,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역사 이래로 자기들이 조상이 아브라함이잖아요. 아브라함 이후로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지속적으로 거슬렸고 하나님을 반대하는 삶을 살아왔는가를 기도로서 이야기합니다. 먼저 아브라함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7절, 8절, 7절에서 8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나중 애굽 종살이 하던 시대와 그리고 출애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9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기적과 능력으로 그들을 종된 데서부터 인도하셔서 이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 더구나 18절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자마자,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는 말은 우리가 이제 하나님은 나의 백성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평생 하나님을 말씀을 순종하며 말씀을 붙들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고 따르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도 우리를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소서. 둘 다 억울했습니다. 그런데요, 시내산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자마자 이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그것이 우리의 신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앞에서 뛰놀고 절하고 그 앞에 제사를 한 겁니다. 이것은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신랑이 결혼식을 올린 당일에 신부를 집에 두고 밖에 나가서 외도를 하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한 일이 바로 그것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다음에 광야 시대의 삶을 반추합니다. 13절에서 23절까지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자기들의 조상들에게 율법을 주셨지만은 그들은 교만하고 목이 곧아서 주의 명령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어땠는가? 그것이 바로 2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26절에 보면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 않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하나님 말씀으로 그들을 권면하고 돌이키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도로 죽인 거예요. 그래야므로 하나님의 보내신 자들을 죽임으로 하나님을 심히 모독했다. 이것이 우리 조상들이 한 것입니다.
또한 자신들이 조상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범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징계하셨는데 이방 나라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자 다시 그들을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었습니다. 우리 역사를 보면 하나님. 그리고 29절에 보면 심지어 자신들의 조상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경고하고 징계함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돌이키지 않겠다고 고집부리고 목을 곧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넘어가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신들을 공의로 그리고 진실대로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33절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죄악을 인해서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죄악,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달래고 얼르고 징계함으로 워닝하심으로 돌이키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말을 듣지 않고 계속 빗나가자. 그냥 그대로 놔두면 영원히 돌이키지 못할 것임을 아시고 그들을 징계하는 것이 마지막으로 그들의 나라가 이스라엘이 망하게 하는 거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 남유다는 바벨론이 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 은혜로 이제 고국 땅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건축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거나 하나님이 인내심이 없거나 하나님의 사랑이 없거나 긍휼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그러한 죄악에 대한 벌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십니다 라고 하는 것이 33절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나라가 멸망하고 자신들이 포로로 잡혀간 포로로 잡혀가서 부끄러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가 공의가 실현되었기 때문이지, 그리고 우리의 잘못 때문이지 하나님의 포악한 성품이나 하나님의 인내하지 못하는 성품 때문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긴 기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야기하는 것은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것이 뭔가 하면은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서 계속적으로 반역하고 목이 곧았고 하나님을 등지고 돌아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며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말로 끝까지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냥 두면 정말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돌이키시려고 우리를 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하고 하나님은 정당한 죄에 대한 벌을 내리시는 정의로운 판사와 같습니다. 그것이 전체 기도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기도는 자신들의 죄악과 자신들의 조상들의 죄악을 통렬히 자백하는 기도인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붙드는 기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는 이야기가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약속을, 우리와 한 약속을 지켰습니다. 8절 하반절, 말씀대로 이루었음에 주는 의로우십니다. 23절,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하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너희들을 인도하겠다는 약속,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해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행하는 그 반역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분명히 지키셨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지속적으로 불신실했지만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신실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자신들의 조상과 맺으신 언약을 지키셨고 변함없이 신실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것이 32절이에요. 9장 전체에 걸쳐서 하나님은 이러한 계속적인 이스라엘 백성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인자하셨다 하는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17절, 19절, 28절, 31절, 31절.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인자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핵심 말씀이 바로 32절에 있습니다. 32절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32절 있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시여. 거기까지만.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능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가르기까지 그 강력의 세계, 당시 세계 최고의 막강한 권력을 가진 바로를 벌하시기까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두려우심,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벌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그 중요한 것이 그 뒤가 더 중요합니다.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엄청나고 큰 죄를 계속적으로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신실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약과 인자하심을 계속적으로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이 언약이 뭔가 하면은 우리가 항상 제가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가 끝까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지키고 너희를 보호하고 너희와 동행하겠다 라고 약속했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는 끝까지 다른 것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순종하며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되는 백성으로서 구별되는 백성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약속한 언약입니다. 그래서 언약과 인자하심, 인자하심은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헤세드입니다. 언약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변치 않는 사랑, 뭐 지속적인 사랑, 다 같은 말이에요. 헤세드. 하나님의 언약과 인자하심, 언약의 사랑을 계속적으로 지키셨습니다. 여기서 언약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말하고 있고, 이것은 은혜 언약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2장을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과 함께 땅의 약속, 그리고 자손의 약속, 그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언약의 세 가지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언약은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계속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리고 이 땅과 자손과 함께 하심을 약속한 것, 그 언약한 말씀, 그것이 바로 창세기 12장에 나타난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언약입니다. 이 공식적인 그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식을 거행한 것이 창세기 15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3년 된 염소, 그리고 암염소와 숫양, 산비둘기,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동물들을 반으로 다 갈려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 동물 사이로 싹 지나갔습니다. 그게 당시 그 조약, treaty라고 그러죠. 조약을 맺는 의식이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방에서. 동물을 막 죽여서 반을 딱 쪼개놓고 그 사이로 지나갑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을, 언약을, 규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이 동물이 죽는 것 같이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죠. 죽음으로 하는 약속이 언약이에요. 그리고 당시 treaty, 조약은요, 그 언약도 마찬가지, 언약 같은 말이에요.
힘 있는 자와 보통 힘 없는 자 사이에 맺었는데 쪼개진 동물 사이로 싹 지나가게 하는 사람은 힘 없는 자, 종들만 지나가게 했어요. 힘 있는 군주나 왕이나 이런 사람은 자기는 안 지나갔어요. 종들 보고만 지나가라고 했어요. 힘 없는 자들 보고 지나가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약속, 조약을 너희 지키지 않으면 너희는 죽는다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15장에 보면요, 힘없는 아브라함이 지나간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싹 지나가 버렸습니다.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죽는 것과 마찬가지. 그런 벌 속에 내가 둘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나 하나님이나 둘 중에 누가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 것 같은 그런 벌이 내려질 것인데 누구한테 내려진다고요? 하나님께요. 그것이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사건이 무슨 사건이에요? 십자가 사건이에요. 죄는 우리들이 지었는데, 아브라함의 자손들 우리가 지었는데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형벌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 언약을 은혜 언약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언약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의 우리의 공로로 하나님께로부터 무엇을 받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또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것을 시내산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이들은 시내산 언약이 있었지만 그 위에 있는 것이 아브라함의 언약이에요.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의 국가로서 나라로서 이방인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유지하고 살아가야 할 지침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주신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에 대한 벌은 죽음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지는 거예요. 너는 나와 이제 더 이상 상관없어. 내가 끊겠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 끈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경고하셨고 채찍으로 징계하셨지만은 그들을 놓지 않았어요. 끝까지 붙들고 계셨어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고 이제 페르시아의 지배 가운데 있었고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살아가며 페르시아의 왕에게 세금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우리는 종입니다. 우리 죄 때문에 그랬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36절, 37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약과 인자하심을, 언약의 사랑을 지키셨습니다. 우리 조상 아브라함과 함께 맺은 언약, 은혜, 언약.
우리의 계속되는 잘못에도 불구하고 깨뜨려지지 아니하시고 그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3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복되는 유다 백성들의 죄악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사 은혜 언약, 신약식으로 말하면 언약, 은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지속적으로 붙들고 계셨고 율법 말씀을 읽고 깨달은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은 여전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은혜 언약 가운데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앞에 다 모여서 자신들과 자신의 조상들의 죄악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회개하는 동시에 자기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언약 가운데, 아브라함의 언약 가운데 있는 자들을 확인하고 하나님을 송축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의 언약의 상속자이고 은혜 언약 속에 있는 자들입니다. 민족적으로 ethnically 유대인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언약의 상속자이고 은혜 언약 속에 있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로마서 4장 16절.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게 속한 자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의 조상이에요. 그 다음 또한 갈라디아서 3장 7절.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갈라디아서 3장 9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자들은 믿음으로 변치 않는 아브라함의 언약, 은혜 언약의 상속자이고 그 은혜와 아브라함의 언약, 은혜 언약 속에 들어가 있는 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 언약이 믿는 자들에게 지속적으로 미치고 있다 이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했습니다. 유다 백성은 성전과 성벽은 완성했지만 자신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자신들은 여전히 페르시아 왕의 종으로 있고 페르시아 왕의 좀 엄청난 세금을 바치면서 힘들게 살고 있음을 기억하고 자신들의 죄와 자신들의 조상들의 죄를 자백하며 슬퍼했습니다. 동시에 하나님을 송축함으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감사했고, 더 중요한 것은 자신들은 여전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은혜 언약 가운데 있음을 확인하고 하나님께 송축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죄악을 바라보고 자백하며 돌아서는 것이고, 동시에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 즉 은혜와 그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므로 다시 일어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입니다. 베드로와 가룟 유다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는 아주 심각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주님의 신실한 사도로 일하다가 성경에는 없지만은 전승에 의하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는 순교까지 했습니다. 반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판 죄책감으로 인해서 엄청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스스로 목매어 죽고 맙니다. 가룟 유다는요, 자신의 죄악만 바라보고 슬퍼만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 언약을 붙들고 다시 일어섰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느헤미야 9장의 유다 백성들이 한 일입니다. 회개와 함께 은혜 언약을 붙들고 다시 일어섰다. 그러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